위에 거 좀 한번 톡 건드려 주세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시 소감 한 말씀.
갑자기 명상맨이라고 나오려고 그랬어.
명상, 명상맨이라 그랬는데요.
그 돼요?
네.
어, 식물을 워낙 좋아했는데 어, 좋아하는 식물을 기르다 보니까 자꾸 겨울에 죽어요. 그래서 어, 왜 죽지? 하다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 실행해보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는 겨울에도 그냥 살아있는 식물을 보게 됐어요. 네, 거기까지 했는데 또 이렇게 다 전시를 해놓고 보니까 좋으네요.
특별히 뭐 이렇게 더 애착이 가는 애들이 있어요?
오랫동안 저하고 같이 잠을 자고 음악을 듣고, 예, 해가 뜨고 해가 지고 같이 있었던 몇몇 식물들이 있는데요. 이름을 말씀, 저기 있는 립살리스 슈도라는 식물이 있고요. 어, 쟤네들을 먼저 소개를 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박쥐란이에요. <laughs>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는데 처음에 사서 어 이거 다 말라 비틀어진 잎사귀가 왜 있어서 다 뜯어내 버렸다는 거예요. 그거 박쥐란의 집이거든요. 집을 버-, 다 부숴버린 거예요. 식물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되게 좋은데 이 이파리의 모양이 다 색 다르면서 그러면서 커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저 선이.
특별히 이런 식물들 중에서 hanging plant를 좋아하시는 혹은 요번에 기르신 이유 같은 건 뭘까요?
이거를 이제 처음에 유튜브에서 보고 아, 저런 게 있구나. 저거 어떻게 만들지? 하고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가 음, 그럼 내가 해봐야지.
음.
재료 샀죠. 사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처음엔 진짜 다 흐트러져요.
음.
<laughs> 속에 여기 화분에 들어있던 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태로 엮고 그 다음에 막근으로 묶고 이런 작업이 있는데 뭐 하라는 대로 해도 다 흐트러지고 막 떨어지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한 거의 백여 개 넘게 만들어 봤거든요. 이제 손가락은 엉망진창이 됐죠. 그런데 만들면서 아, 요령을 터득하게 되고 이제는 후딱 만들어요.
음. 키우기가 그럼 쉬운가요?
쉬운 건 쉽고 어려운 건 어려운데요.
어.
제가 여기 전시한 식물들은 어렵지 않아요.
물 관리는 어떻게 해요?
손으로 만져보고 바삭바삭하면 물에다 푹 넣어.
네. 네. 음.
십오 분.
사업도 시작했다면서요?
네. 어, 인스타그램에요.
네.
어, L I N L A B 점 store, S T O R E. 예, 린랩 스토어.
음.
수제 공중식물 제작소. 그리고 기념으로 해주세요. <laughs>
음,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